안녕하세요. 한샘 하남점 신분당 대리점 이용석 알디입니다. 오늘은 용인시 수지구 성복동에 위치한 성북 센트럴자이 오십구 평 아파트에 대해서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아파트는 오십구 평이고 고객님의 구성원은 총 네 분입니다. 고객님께서 요청하신 우드가 좀 섞인 따뜻한 웜 톤 계열의 인테리어와 수납을 중요시하는 고객님의 니즈를 반영해서 인테리어를 진행했습니다. 하나씩 보면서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소개드릴 공간은 거실입니다. 보시는 지금 이 부분은 티비가 설치될 벽면입니다. 보시다시피 반매립 공사로 인해서 가운데 부분이 들어가 있는 형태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티비 외에 셋톱박스 같은 품목들이 내부로 숨겨질 수 있는 형태로 구성을 하였고요. 실제로 티비가 설치됐을 때는 깔끔하게 보이게끔 구성하였습니다. 그리고 아트 월과 안방의 입구까지는 동일한 필름 마감재를 사용하여서 통일감을 주었습니다. 그리고 원래는 터닝 도어가 설치되어서 그 부분이 부각되지만 벽면을 마찬가지로 히든 형태로 마감했기 때문에 통일감을 위해서 전면부에 도어를 설치했습니다. 거실 같은 경우에는 요즘에 많이 설치하시는 실링팬을 설치하였습니다. 지금 제가 바로 밑에 서 있어도 굉장히 시원하다고 느낄 정도로 바람이 많이 느껴집니다. 또한 고객님께서 요청하신 시스템 에어컨을 설치해 드렸고요. 다만 천장 위로 공간이 안 나오기 때문에 단내림이라고 말하는 천장을 내림으로써 공간을 확보하고 간접 조명을 넣어서 포인트를 줘봤습니다. 소개드릴 공간은 현관입니다. 센트럴자이 같은 경우는 전실과 현관이 이어져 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다른 세대보다 굉장히 넓은 공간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현관의 가장 큰 특징은 아치형 게이트입니다. 입구를 들어오셨을 때 밋밋한 현관보다는 우드톤을 중요시하는 고객님이 원하신 니즈를 반영해서 아치형 게이트로 포인트를 잡아봤습니다. 이 현관의 두 번째 포인트는 바로 벤치형 의자입니다. 일반적으로 현관이 작은 경우에는 앉아서 신발을 신을 수 있는 공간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지금 현장의 경우에는 현관이 굉장히 넓기 때문에 현관장을 제외하고도 앉아서 신을 수 있는 벤치 공간을 따로 제작하였습니다. 벤치 맞은편 같은 경우에는 수납을 할 수 있는 공간이 따로 존재합니다. 현관장을 제외하고도 캠핑용품과 아니면은 나머지 수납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용품을 넣을 수 있게끔 한샘에서 유로 팬트리를 설치해 봤습니다.
현관을 들어오시면은 긴 복도가 이어지고 중간에는 고객님께서 요청한 수납 공간을 채울 수 있는 공간이 따로 존재합니다. 다만 이 공간은 일반적인 수납 공간보다는 고객님의 요청에 따라 청소기와 가운데 부분에는 커피 머신 같은 카페 형태로 사용하실 수 있게끔 공간을 제작해 봤습니다. 그리고 현재는 선반으로 채워져 있지만 내부에는 콘센트를 넣어서 나중에 고객님의 편의에 따라서 선반을 제거하고 청소기를 넣을 수 있게끔 기획하였습니다. 지금 소개드릴 공간은 부엌입니다. 요즘에는 고객님들께서 사용하시는 가전이 정말 많이 늘어났기 때문에 해당 부분을 고려해서 디자인해 봤습니다. 현재 설치되어 있는 제품은 한샘의 밀란 백 번 무드베이지 제품입니다. 상판 같은 경우는 인조대리석 슈가베이지 제품으로 설치를 하였고요. 두 제품의 톤이 잘 맞기 때문에 외관적으로 봤을 때 따뜻한 느낌이 어우러집니다. 그리고 부엌 공간이 굉장히 넓지만 요즘에는 그래도 미니멀한 라이프로 부엌 공간을 조금 더 심플하게 구성하길 원하십니다. 다만 이 현장 같은 경우는 고객님께서 수납을 중요시하기 때문에 상부장과 하부장을 최대한 많이 채워드려서 고객님의 만족도를 높여봤습니다. 부엌 바깥쪽으로 나오면 냉장고와 김치냉장고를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을 설계하였습니다. 뒤쪽을 보시면은 고객님께서 요청하신 와인 냉장고를 넣을 수 있는 공간도 설계하였습니다. 현관을 들어왔을 때 끝에 보이는 복도면은 상당히 밋밋할 수 있습니다. 고객님께서 요청하신 우드 형태의 마감인 한샘 미가루버 제품을 사용하였습니다. 옆부분 같은 경우에도 밋밋할 수 있어서 간접 조명을 설계하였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아트월부터 이어지는 필름 마감을 안방의 입구까지 설계함으로써 통일감을 주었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공간은 안방입니다. 안방 같은 경우도 시스템 에어컨을 다 설치를 해드렸고요. 단내림과 간접 조명 또한 마찬가지로 같이 설치하였습니다. 안쪽에 드레스룸도 있기 때문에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지금 보여드릴 공간은 드레스룸입니다. 고객님께서 수납을 되게 중요시하셨기 때문에 붙박이장을 다 끝까지 채워드렸고, 남는 공간 현재 보이시는 부분은 고객님의 스타일러가 설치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맞은편을 보시면은 화장대 공간을 마찬가지로 설계를 해드렸고, 거실과 동일한 미가루버 소재로 마감을 하였고, 가운데는 큰 전신 거울을 설치하였습니다. 지금 보여드릴 공간은 안방 욕실입니다. 따뜻한 컬러의 타일과 전면에 보이시는 우드 컬러의 느낌으로 조화를 이루었습니다. 앞쪽에 세면대를 보시면 고객님 두 분이서 같이 사용하실 수 있게끔 구성하였습니다.
지금까지 잘 보셨나요? 성북동 센트럴자이 아파트에 대해서 안내를 드렸고요. 공사 같은 경우는 고객님께서 원하시는 니즈를 전부 다 반영해서 고객님의 만족도는 굉장히 높았습니다. 특히 고객님께서는 포인트를 많이 원하시긴 했지만 중간에 저와 상담하시면서 제가 원하는 방향을 조금 더 권해드림으로써 고객님의 해당 공사가 끝나고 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오히려 더 만족하셨습니다. 이사 계획이 있으실 경우 인테리어에 대한 고민이 굉장히 많으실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누구보다 꼼꼼하게 고객님의 니즈를 만족할 수 있다고 자부합니다. 고객님께서 많이 고민하시는 인테리어에 대한 부분은 친절한 상담과 전문적인 지식으로 고객님께 안내드리겠습니다. 한샘 하남점 오셔서 이용석 알디를 꼭 찾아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끝났습니다.
아, 아 너무 힘들어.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 저 유튜브 못할 것 같아요.